자, 이 문제는 조합을 응용한 문제가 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문제는 악수의 횟수에 대한 문제가 되겠죠. 자, 악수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두 명, A라고 하는 A와 B라고 하는 두 사람이 있으면 A와 두, A와 B 두 명을 뽑으면 악수가 한번 이루어지는 것이죠. 근데 순서가 비에이가 뽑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순서가 없는 그냥 조합의 문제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현재 참석한 사람을 우리가 N명이라고 놓게 되면 N명 중에서 두 명만 뽑기만 하면 순서와 관계없이 그냥 한 번에 악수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고, 그래서 엔씨이가 오십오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엔씨이를 계산할 때 우리는 엔피이 나누기 이팩이 되기 때문에 이분의 n의 엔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요. 이게 오십오가 되므로 n의 엔 마이너스 일이 백십이 되고요. 백십이라고 하는 것은 십일 곱하기 십이 되기 때문에 n은 십이라는 것을 우리가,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. <laughs> 이번에는 빨간 깃발 두 개를 포함해서 서로 다른 깃발 n개가 있다고 <laughs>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빨간 깃발을 우리가 레드라고 볼게요. 레드 두 개가 이제 있는데, 레드 두 개를 꼭 두 개를 포함해서 네 개를 뽑는다고 되어 있죠. 그러면 일단 빨간, 빨간 깃발 두 개를 뽑아 놓고요. 나머지 깃발의 개수가 이제 n 빼기 이가 되겠죠. n 빼기 이 개에서 네 개를 뽑는 게 되겠죠. 그 네 개를 뽑는데 이미 빨간 깃발 두 개를 뽑았기 때문에 이제는 두 개만 더 뽑으면 되겠습니다. 이 두 개가 이제 뽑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두 개만 더 뽑으면 되겠죠. 이것이 우리가 이십일이 된다고 되겠죠. 자, 계산은 똑같이 n 빼기 이, 피 이가 되고요. 밑에 이 팩이 되고 이것이 현재 이십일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위에는 n 빼기 이 곱하기 n 빼기 삼이 되겠고요. 넘어가서 사십이가 되는데 이것도 역시 칠 곱하기 육이 되므로 n 빼기 이가 칠이 되어서 n은 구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답은 구가 되겠고요. 여기서는 아까 좀 전에 풀었죠. 열한 명이 되겠습니다.